Preview.
안녕하세요. 위클리뷰글TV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K1 전차와 K9 자주포의 원격 무인화 관련 소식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군 당국은 K2 흑표 전차의 다음 버전인 4세대 전차의 개발 및 개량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K9 자주포의 개량과 후속작 준비에도 여념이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레 구형 K1 전차와 초기형 K9 자주포는 도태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도태되거나 퇴역할 수밖에 없는 구형 장비들이 아직은 쓸모가 있어 보입니다. 우리나라의 육군 전력에 있어 주적은 단연 북한입니다. 중국, 일본의 군비 경쟁과 도발에는 해군력과 공군용으로 대응하지만 육군만큼은 아직 북한에 집중하고 있으며 또한 집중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리하여 다양한 지상 병력용 신형 무기체계들이 속속들이 등장하고 이어 더 나은 지상용 무기체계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구형 장비들은 퇴역 수순을 밟게 됩니다. 그러나 앞서 언급한 것처럼 육군의 주적은 아직 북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형 장비들의 등장에도 불구하고 구형 장비들로도 얼마든지 북한군을 상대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시다시피 북한은 오래된 경제난과 이에 따라 과거 냉전시대 장비 체계에서 더 이상 발전하지 못하였습니다. 한마디로 돈이 없어서 무기체계를 더 이상 발전시키지 못한 것입니다. 최근 열병식에서 3.5세대급의 신형 전차를 선보였지만 성능도 검증이 되지 않았으며 사실 북한이 3.5세대급을 만들 수 있는 역량도 없고 나아가 덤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과거 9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우리나라가 북한과의 전면전에서 질 것이다라는 평가가 많았지만 이후 북한의 계속되는 심각한 경제난과는 반대로 눈부신 성장을 이룬 세계 GDP 순위 10위의 선진국 대한민국은 강력한 경제력과 과학기술을 통해 경제 성장만큼 국방력 성장에도 집중하였고 남한과 북한의 국방력 차이는 이제 비교조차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냉전시대 구닥다리 무기체계에 도태된 북한을 상대로 우리 군은 사실 과도할 정도의 첨단 장비들로 무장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서두에 언급한 바와 같이 우리 군은 다양한 첨단 무기체계들을 계속 개발하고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구식 장비들은 자연스럽게 퇴역하지만 전면전을 상실한 지 오래인 구닥다리 무기체계에 북한을 상대하기에는 아직 우위에 있는 무기체계들입니다. 미국과 이스라엘 등 항상 전장에 노출되어 있는 다른 국방 선진국들의 교전 경험과 발전하는 기술을 바탕으로 미래 전장 환경에 맞게 다양한 무인 무기체계 관련 기술들을 확보하고 이를 실전에 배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군 역시 다양한 무인 무기체계를 확보하고자 이에 대한 개발을 계획하고 있지만 지상 무기체계만큼은 부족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특히 교전의 목적을 둔 다양한 무인 기동 전투체계 개발을 위한 핵심 기술 확보는 미흡한 상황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군 당국은 향후 퇴역할 K1 전차와 K9 자주포를 계속 활용하여 전력화할 목적으로 원격 무인화 기술을 적용해 이를 무인으로 운용하고자 과제를 공고하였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지난 8월 K1 전차 원격 무인화 적용 기술과 K9 자주포 원격 무인화 적용 기술 두 가지 과제를 공고하였습니다. 이는 도태되거나 퇴역할 K1 전차와 K9 자주포가 북한을 상대로는 아직 우위에 있는 무기체계이기 때문에 이를 퇴역시키기보다는 무인으로 운영하여 현재도 압도적인 육군 전력 격차를 더욱더 압도적으로 벌이겠다는 의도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국방과학연구소의 과제 RFP 개요를 보면 기동 전투체계의 원격 무인화 기술 개발 프로그램은 현재 운용 중인 다양한 기동 전투체계를 전장 상황에 따라 원격 무인으로 운영할 수 있게 하기 위해 원격 통제 공통 아키텍처 기술, 원격 자율주행 기술, 원격 임무수행 기술 확보를 목표로 하는 선도형 핵심 기술 프로그램이라고 연구개발 목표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번 과제의 큰 꼭지는 두 가지로 원격 자율주행 기술 부문과 원격 임무수행 기술 부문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우선 원격 자율주행 기술 부문의 과제를 보면 고반응 정밀 구동 원격 주행 조정 모듈 기술 개발, 체계 원격 전환 기술 개발, 원격 자율주행 기술 실체계 적용 및 검증, 원격 통제 공통 아키텍처 기술 실체계 적용 및 검증, 프로그램 및 단위 과제 성능시험 수행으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 중 핵심 과제 두 가지를 보겠습니다. 우선 고반응 정밀구동 원격 주행 조종 모듈 기술은 K1 전차와 K9 자주포 체계의 원격 주행 조종 장치를 모듈화하여 퇴역 시점에 K1 전차, K9 자주포의 조향, 변속, 제동, 가속의 원격 조작이 가능하도록 하는 장치를 모듈화해 이를 손쉽게 장착하여 원격화가 가능하게 하는 과제입니다. 두 번째는 체계 원격 전환 기술로 K1 전차와 K9 자주포에 장착된 원격 주행, 조종, 사격 등 원격 운용을 일정 모듈을 제거하는 방법으로 유인 운용이 가능하게 하는 기술 과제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꼭지 원격 임무수행 기술 부문의 과제를 보겠습니다. K1과 K9의 임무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각 체계에 맞는 전용 과제들과 공통 과제로 나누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K1 전용 과제는 아날로그 방식 조준경 영상의 디지털 변환 및 전송 기술, 기동간 실시간 사격 제어 기술이 있고, K9 전용 과제는 자주포대 자율 배치, 방열, 사격 준비 기술, 그리고 공통 과제는 원격 고장 진단 기술, 차체 포탑 간 근거리 대용량 고신뢰 무선통신 기술이 있습니다. 우선 K1 전차 전용 과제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아날로그 방식 조준경 영상을 디지털로 변환 및 전송하는 기술입니다.
전차 조준경의 기본적인 체계는 아날로그입니다. 원격 사격을 위해서는 조준경 화면을 원격 운영 통제반에 전송이 필요한데, 그러기 위해서는 A to D, 즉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변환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정리하자면 화면을 디지털로 전환해 통제반에 전송까지 하는 기술의 과제입니다. K1 전용 과제의 두 번째는 기동간 실시간 사격 제어 기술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전송된 디지털 조준 화면을 통해 통제반에서 원격 조종사가 표적을 조준하고 포를 발사하는데, 이를 기동간에도 정밀한 사격이 가능하도록 해주는 기술입니다. 원래 K계열 전차는 기본적으로 포수가 포수 조종간에 팜 스위치를 당겨 표적을 조준하면 기동간에도 포신이 표적에 고정되어 정밀한 사격이 가능하도록 합니다. 이 기술은 기동간 원격 사격 시에도 유인이 운용하는 것처럼 정밀한 사격이 가능하도록 하는 기술입니다. 이어서 K9 전용 과제입니다. 자주포대 자율배치, 방열, 사격 준비 기술은 포대의 사격 진진에 배치 및 사격 준비 절차를 자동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입니다. 그 외 공통 과제로는 원격으로 고장 진단을 할 수 있는 원격 고장 진단 기술과 차체와 포탑 간 대용량 데이터를 빠르게 주고받을 수 있도록 하여 K1과 K9이 무인 작동 시 원활하게 운용이 가능하도록 하는 기술이 있습니다. 이번 K1 전차와 K9 자주포의 원격 무인화 과제에 우리 군 당국은 60억을 투자해 2024년까지 마무리 짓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과제가 성공적으로 수행을 마치면 체계 개발로 넘어가 아마도 K3 신형 전차와 신형 K9 자주포 등 신형 체계가 개발되는 시점과 맞물려 무인 전차와 자주포가 전격 배치될 가능성이 높다고 점쳐집니다. 인구 절벽과 이에 줄어드는 병력에 따른 반드시 필요한 개발이라 생각됩니다. 이번 과제가 실증까지 하기 때문에 실제 체계 개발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닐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상 위클리 뷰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